1장 한국어 학습에 소리내어 읽기는 최고의 실력 향상 비법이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한국어 문법 규칙도 알고 단어도 꽤 많이 외웠는데 막상 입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경험. 머릿속에서는 완벽한 문장이 맴도는데 입 밖으로 나온 말은 어색하고 딱딱하게 느껴지는 경험. 용기를 내서 한국어로 말했지만 상대방이 네 하고 되물어 자신감이 뚝 떨어졌던 경험. 만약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극히 정상적인 한국어 학습의 과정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언어 학습, 특히 말하기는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수영하는 법을 책으로만 배울 수 없듯이 한국어 역시 눈과 머리로만 익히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의 한국어 실력을 한 단계 위로 점프시켜줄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훈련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리내어 읽기죠. 매일 조금씩 책이나 신문 기사를 소리내어 읽는 이 단순한 행위가 어떻게 여러분의 한국어에 마법 같은 변화를 가져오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옷가게에서 멋진 셔츠를 발견했다고 상상해 봅시다. 눈으로 보고 아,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직접 입어보고 거울 앞에서 나의 몸에 얼마나 잘 맞는지 확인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입니다. 단어를 눈으로만 익히는 것은 옷을 구경만 하는 것과 같고 소리내어 읽는 것은 직접 입어보는 것과 같습니다. 소리내어 읽기는 입 근육을 훈련시켜 정확한 발음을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어에는 영어권이나 다른 언어권 학습자들에게 유독 어려운 발음들이 있습니다. 기역, 키읔, 쌍기역, 디귿, 티읕, 쌍디귿 같은 예사소리, 거센소리, 된소리의 미묘한 차이나 으와 우의 입모양, 그리고 수많은 받침 규칙, 특히 연음 현상이 대표적입니다. 소리내어 읽기는 이 발음들을 내 입으로 직접 소리내도록 강제하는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혀가 꼬이는 것 같지만 반복할수록 내 혀와 입술, 턱 근육은 한국어에 최적화된 모양과 움직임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헬스장에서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소리내어 읽기는 한국어 특유의 말의 리듬을 몸으로 익히는 것입니다. 외국어를 할 때 어색하게 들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억양과 리듬이에요. 단어 하나하나의 발음은 정확하더라도 문장 전체의 높낮이나 끊어 읽는 지점이 부자연스러우면 로봇처럼 딱딱하게 들리기 쉬워요. 그래서 소리내어 읽기는 잘 쓰인 글을 통해 원어민들이 구사하는 자연스러운 문장의 리듬과 억양을 자연스럽게 따라 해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글을 읽으며 어디서 쉬어가는지, 어떤 단어를 강조하는지, 문장 끝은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한국어의 멜로디가 몸에 배게 됩니다.
잠자고 있던 단어와 문법을 깨워 살아있는 언어로 만드는 것도 소리내어 읽기가 좋습니다. 단어장에 빼곡히 적어둔 단어들, 머릿속으로만 이해한 문법 규칙들이 실제 대화에서 바로 튀어나오던가요? 아마 아닐 겁니다. 소리내어 읽기는 눈으로만 알던 단어와 문법을 소리와 의미, 그리고 문맥 속에서 하나로 연결해주는 강력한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피곤하다라는 단어를 눈으로 보는 것과 아, 오늘은 정말 피곤하네요 라는 문장을 직접 소리내어 읽는 것은 뇌에 각인되는 깊이가 다릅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단어와 문법은 더 이상 암기의 대상이 아닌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나의 언어 도구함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한국어로 대화할 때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인가요? 아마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일 것입니다. 문법이 틀릴까봐, 발음이 이상해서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까봐 걱정하다 보면 입을 떼기조차 힘들어집니다. 이러한 말하기 불안은 모든 언어 학습자가 겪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소리내어 읽기는 바로 이 불안감을 해소하고 자신감을 키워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말하기 놀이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소리내어 읽기를 할 때 여러분 앞에는 나를 평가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나와 텍스트만 존재할 뿐이죠. 발음이 좀 틀려도 억양이 어색해도 누구 하나 지적할 사람이 없습니다. 수십 번을 틀리고 다시 읽어도 괜찮습니다. 이 편안함 속에서 우리는 부담 없이 입을 열고 내 목소리로 한국어를 발음하는 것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할 필요도 없죠. 실제 대화에서는 무슨 내용을 말할지 생각하랴, 단어와 문법을 조합하랴, 발음까지 신경 쓰랴, 정신이 없습니다. 하지만 소리내어 읽기는 이미 완성된 문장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덕분에 우리는 오롯이 어떻게 말할 것인가, 즉 소리를 내는 행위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말하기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실제 대화에 적용하여 성공한 경험이 자신감으로 나타납니다. 매일 꾸준히 소리내어 읽다 보면 어제보다 오늘 더 부드럽게 읽히는 단어와 문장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발음이 꼬이던 단어를 마침내 정복했을 때의 작은 성취감, 책 한 권을 모두 소리내어 읽었을 때의 뿌듯함. 이 작은 성공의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여 나도 한국어로 유창하게 말할 수 있다는 단단한 자신감의 씨앗이 됩니다. 결국 소리내어 읽기는 단순히 글자를 소리로 바꾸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것은 내 몸의 모든 감각을 이용해 한국어라는 언어와 온전히 하나가 되는 과정이죠. 머리가 아는 지식을 입이 기억하는 기술로, 수동적인 단어 암기를 능동적인 언어 구사 능력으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지름길이에요. 소리내어 읽기라는 마법의 도구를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한국어를 깨워볼까요?
여러분의 입에서 터져나올 유창한 한국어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2장 소리내어 읽기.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본격적인 운동을 시작하기 전 우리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합니다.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심박수를 서서히 올려 부상을 예방하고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죠. 소리내어 읽기도 마찬가지예요. 무작정 책을 펼쳐들고 읽기 시작하는 것보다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준비 운동을 거치면 훨씬 더 즐겁고 효과적으로 연습에 몰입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소리가 아닌 소리를 내는 나 자신을 준비시키는 것이에요. 많은 학습자들이 나는 목소리가 안 좋아, 아나운서처럼 멋지게 읽어야 하는데 라는 부담감을 안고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우 오디션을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가장 나다운 목소리로 한국어를 편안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있었던 걱정거리나 내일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 있나요? 그런 복잡한 마음 상태로는 책 속의 이야기에 온전히 집중하기 어려워요. 낭독을 시작하기 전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3번만 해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지금부터 10분은 온전히 한국어와 나만을 위한 시간이야. 잠시 다른 생각은 멈추고 이 이야기에만 집중해보자. 이 간단한 의식은 일상의 소음과 소리내어 읽기인 낭독 연습 사이에 명확한 경계선을 그어줍니다. 여러분의 뇌에 이제부터 집중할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예쁘고 멋진 목소리에 대한 부담감은 내려놓으세요. 여러분이 가진 본연의 편안한 목소리가 가장 듣기 좋은 목소리입니다. 여기서 잠깐, 낭독은 글을 소리내어 읽음 이라는 뜻이에요. 반대말은 묵독이죠. 그래서 묵독은 소리를 내지 않고 속으로 글을 읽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좋은 소리는 억지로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잘 정돈된 몸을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에요. 특히 자세는 소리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폐를 압박하고 목을 조여 소리가 나오는 길을 막아버리죠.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곧게 폅니다. 이때 허리를 너무 뻣뻣하게 세우기보다 척추 위에 머리가 가볍게 올려져 있다는 느낌을 상상해 보세요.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아래로 늘어뜨립니다. 목이 앞으로 빠지거나 턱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치 정수리에서부터 투명한 실이 나를 위로 살짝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을 유지하면 좋습니다. 두 발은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이 자세의 핵심은 긴장이 아닌 이완된 곧음입니다. 몸이 편안하게 열려 있어야 호흡이 깊어지고 그 깊은 호흡이 여러분의 목소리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훌륭한 기둥이 되어줄 것입니다.
처음 가보는 낯선 길을 운전할 때 우리는 내비게이션을 켜거나 지도를 먼저 확인합니다. 어디서 좌회전을 해야 하는지, 어디에 위험 구간이 있는지 미리 파악하면 훨씬 안전하고 부드럽게 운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소리내어 읽기에서 묵독이 바로 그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소리를 내기 전에 여러분이 읽을 부분을 눈으로 먼저 훑어보는 것입니다. 이 짧은 과정은 불필요한 실수와 좌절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묵독을 할 때는 다음 두 가지에 집중해보세요. 이 글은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즐거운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진지한 설명문인가요? 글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하면 어떤 목소리와 감정으로 읽어야 할지 대략적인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언어의 장애물을 미리 찾아내기는 외국어 학습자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소리내어 읽기의 흐름이 뚝 끊기고 맙니다. 눈으로 읽으며 모르는 단어나 표현에 가볍게 밑줄을 긋고 그 뜻을 미리 찾아보세요. 한국어에는 글자대로 소리나지 않는 발음 함정이 많습니다. 복잡한 받침, 박다, 앉다나, 연음 현상, 음악, 오스리 대표적이죠. 발음이 어려워 보이는 단어에 미리 동그라미를 쳐두고 어떻게 소리 내야 할지 미리 연습해보면 좋습니다. 묵독은 단순한 미리 보기가 아닙니다. 본격적인 낭독을 위해 귀를 닫고 장애물을 치우는 가장 효율적인 준비 작업이죠. 2, 3분만 투자하여 묵독하는 습관을 들이면 훨씬 더 자신감 있고 유창하게 소리내어 읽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녹음된 목소리를 듣는 것을 어색해합니다. 내가 알던 내 목소리와 다르게 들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어색함만 잠시 극복하면 여러분은 한국어 실력을 급상승시켜줄 최고의 선생님을 얻게 됩니다. 바로 녹음된 내 목소리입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내 목소리가 뼈와 근육을 통해 울려서 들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듣는 소리와 다릅니다. 스마트폰의 녹음 기능은 다른 사람에게 내 한국어가 어떻게 들리는지를 가장 객관적으로 알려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3장. 자연스럽게 말하듯 한국어의 리듬을 타는 법. 몸과 마음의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우리는 딱딱한 글자에 생명을 불어넣는 방법을 배울 차례입니다. 혹시 한국어 읽기의 초보자가 읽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한 글자 한 글자 혹은 한 단어 한 단어 뚝뚝 끊어서 읽는 모습 말입니다. 발음은 정확할지 몰라도 우리가 원하는 자연스러운 말하기와는 거리가 멉니다.
자연스러운 말하기는 마치 점을 하나씩 하나씩 찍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선을 긋는 것과 같아요. 소리내어 읽기를 할 때 어색한 점들의 나열에서 부드럽고 아름다운 하나의 선으로 만들어줄 세 가지 핵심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이 비결들만 익힌다면 여러분의 한국어는 금세 원어민처럼 자연스러운 리듬을 타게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버려야 할 습관은 단어 단위로 끊어 읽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할 때 나는 어제 친구랑 밥을 먹었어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의미적으로 연결된 단어들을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서 말하죠. 이것이 바로 의미 덩어리의 개념입니다. 의미 덩어리로 묶어 읽는 것은 자연스러운 호흡과 억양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열쇠입니다. 문장을 보고 어디서 끊어야 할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아주 간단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조사 앞에서 끊어주는 것입니다. 은는, 이가, 을를, 에게, 에서, 처럼 같은 조사들은 앞 단어에 착 달라붙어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완성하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저는 어제 친구와 함께 도서관에서 아주 재미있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 문장을 단어별로 끊어 읽으면 매우 어색합니다. 저는 어제 친구와 함께 도서관에서 아주 재미있는 책을 읽었습니다. 단어별로 끊어 읽는 대신 조사를 기준으로 의미 덩어리를 묶어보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저는 어제 친구와 함께 도서관에서 아주 재미있는 책을 읽었습니다. 어떤가요? 훨씬 더 자연스럽게 들리지 않나요? 각 덩어리 사이에서 짧게 숨을 쉬거나 미세한 쉼을 주면 듣는 사람도 훨씬 편안하게 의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은 맨 끝에 있으니 서술어에 힘주어 말하세요. 한국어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가장 중요한 정보, 즉 서술어가 항상 문장 맨 끝에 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하고 맛있는 토스트를 먹고 버스를 타고 회사에 갔습니다. 이 긴 문장에서 말하는 사람이 가장 하고 싶었던 핵심 정보는 바로 맨 끝에 있는 갔습니다입니다. 앞의 모든 내용은 이 마지막 한 단어를 위한 설명인 셈이죠. 따라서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읽기 위해서는 문장의 마지막, 즉 서술어에 살짝 힘을 주거나 안정적으로 끝맺는 느낌으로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비행기가 긴 활주로를 달려와 마지막에 부드럽게 착륙하는 것과 같습니다. 문장의 서술어는 여러분의 말이 안착하는 활주로입니다. 서술어를 안정적으로 끝맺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낭독은 훨씬 더 자신감 있고 명확하게 들릴 것입니다. 문장을 읽을 때 항상 이 문장의 착륙 지점은 어디지? 라고 생각하며 마지막 서술어에 집중해 보세요.
한국 드라마나 예능을 볼 때 대사를 무작정 따라 해보세요. 특히 문장 끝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말꼬리의 멜로디를 흉내 내보는 겁니다. 아, 이럴 땐 거든요를 저런 톤으로 말하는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의 낭독은 글자를 읽는 수준을 넘어 진짜 말을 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방법들이 한국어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타는 핵심 열쇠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더라도 의식적으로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몸이 한국어의 리듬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4장. 꾸준함이 최고의 스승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손에는 한국어 실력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좋은 운동기구도 먼지가 쌓인 채 방구석에 놓여 있으면 아무런 효과가 없는 법이죠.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술과 비결에 생명을 불어넣고 진짜 내 것으로 만들어줄 마지막 열쇠가 남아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화려한 기술이 아닌 가장 단순하고도 위대한 진리, 꾸준함입니다. 우리는 종종 매일 10분이라는 시간의 힘을 과소평가합니다. 하지만 언어 학습에서 꾸준한 반복이 만들어내는 효과는 마치 복리 이자와도 같습니다. 근육과 뇌신경망을 단련하는 길, 낭독은 단순히 소리를 내는 행위가 아니라 뇌가 보낸 신호를 혀와 입술, 성대가 정확하게 구현해내는 정교한 신체 활동입니다. 헬스장에서 매일 조금씩 근력 운동을 해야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 한국어 발음에 필요한 입 근육 역시 매일 꾸준히 사용해야 발달합니다. 하루에 3시간을 몰아서 연습하고 일주일을 쉬는 것보다 매일 10분씩 혀와 입술을 움직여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뇌의 언어 회로는 점점 더 빠르고 견고하게 연결되어 생각과 말이 거의 동시에 튀어나오는 자동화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한마디로 의식적인 노력이 무의식적인 습관을 만들죠. 처음에는 의미 덩어리를 생각하고 서술어를 강조하고 꾸며주는 말에 힘을 싣는 모든 과정이 의식적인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매일의 낭독을 통해 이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아무 생각 없이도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며 읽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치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 핸들과 페달에 온 신경을 집중하다가 나중에는 풍경을 즐기며 무의식적으로 페달을 밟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꾸준함은 이 모든 기술을 여러분의 언어적 본능으로 만들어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실천하기란 쉽지 않겠죠. 그래도 핵심은 거창한 계획이 아닌 확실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할까? 나만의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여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낭독하는 것이 습관 형성에 가장 좋습니다. 무엇으로 연습하면 좋을까요? 지루함을 피하는 수준별 낭독 자료를 추천해드립니다. 꾸준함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재미입니다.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텍스트로 연습해야 낭독이 숙제가 아닌 즐거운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 초급 학습자에게는 한국어 교재의 대화 문장이 가장 정확한 문장 구조와 발음을 익힐 수 있는 좋은 재료입니다. 보통 MP3 파일이 함께 제공되어 원어민의 소리를 듣고 따라하기에 최적입니다. 어린이 동화책은 쉽고 반복적인 표현이 많아 자신감을 키우기 좋습니다. 순수한 내용 덕분에 감정을 담아 읽는 연습을 하기도 편하죠. 대화가 쉬운 웹툰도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생생한 표현과 짧은 문장을 익힐 수 있어 재미와 학습 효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중급 학습자는 작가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경험이 담겨 있어 감정을 이입하며 읽기 좋은 에세이 또는 블로그가 좋아요. 문장의 길이도 적당하고 다양한 문체를 접할 수 있겠죠. 웹소설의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낭독에 몰입하게 됩니다. 특히 등장인물들의 대사를 연기하듯 읽어보면 표현력이 크게 향상될 겁니다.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 가사를 리듬을 생각하며 읽다 보면 한국어의 운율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겠죠? 고급 학습자는 신문 칼럼 또는 사설의 논리적이고 정제된 문장을 통해 고급 어휘와 정확한 발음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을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훈련에 좋아요. 문학소설은 작가가 섬세하게 설계한 문장의 맛과 단어의 뉘앙스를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대본은 살아있는 구어체의 정수를 맛볼 수 있습니다. 배우의 억양과 감정을 따라하며 쉐도잉을 병행하면 말하기 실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합니다. 소리내어 읽기는 단순히 한국어를 유창하게 만들어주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머릿속에 갇혀있던 한국어 지식과 세상 밖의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가장 튼튼하고 아름다운 다리를 놓는 과정입니다. 때로는 발음이 꼬이고 감정이 잘 실리지 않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완벽한 낭독을 단번에 해내는 것보다 서툴더라도 오늘의 10분을 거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위대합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악기입니다. 이제 그 악기로 한국어라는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시간입니다. 책을 펼치고 숨을 고르고 당신의 첫 문장을 세상에 들려주세요. 유창한 한국어로 세상과 자유롭게 소통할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토픽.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한국어로 된 동화책을 소리내어 읽기를 한 괄호. 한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다. 전에, 후에, 생에, 말에. 모두 아시죠? 한국어로 된 동화책을 소리내어 읽기를 한 후에 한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다. 정답은 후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